안녕하세요. 제모의사 고우석입니다. 오늘은 레이저를 이용한 제모 시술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의료시술과 마찬가지로 제모 시술도 부작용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은 의사와 병원의 몫이고, 만에 하나 부작용이 생겼다고 하면 그것을 원상으로 회복시켜 놓는 것도 의사와 병원에 해야 될 여러 가지 의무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부작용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은 환자한테도 중요하지만 시술을 하는 의사나 병원한테는 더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18년 동안 무려 한 15만 번 정도의 제모 시술을 하면서 경험했던 레이저 제모의 부작용, 그리고 논문으로 발표된 레이저 부작용들을 모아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레이저 제모 시술을 받을 때 원하지 않는 반응, 그러니까 부작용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과하다 싶을 수도 있지만 원하지 않는 반응 또는 부작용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제가 이제 19년째 제모 시술만 하고 다른 피부과적 치료를 하지 않고 제모 시술만 매진해서 해왔기 때문에 약 수십만, 10만 건 이상, 거의 20만 건에 다다르는 많은 수의 제모 시술을 하면서 직접 경험했던 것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논란의 소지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 경험을 위주로 설명을 드린다는 것. 첫 번째는 붉은 기운 또는 붉은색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붉은색 반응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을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두 시간 이내에 사라지는 것이 가장 흔한 붉은 반응인데, 예외적으로 이틀이나 3일 정도 이상 붉은 기운이 유지되면 불편하겠죠. 하루 이내에 사라지는 붉은 기운 정도는 모든 사람들이 큰 문제로 삼지 않지만 한 2, 3일 이상, 길게는 1, 2주일까지 간다고 하면 붉은 기운도 좀 불편한 반응에 속할 수 있습니다. 개인마다 한두 시간 이내에 사라지는 사람부터 예외적으로 한 일주일, 2주일까지 붉은 기운이 남아있는 사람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물론 1, 2주일 이상 오래 유지되는 사람은 극소수에 해당되지만 그렇다고 전혀 1, 2주일 이상 이렇게 붉은 기운이 유지되는 반응은 올 확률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시술입니다. 이 레이저 제모도 결국은 의학적 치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모낭염. 우리가 털을 제거하는 시술이긴 하지만 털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털 주변에 일정한 반응이 유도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모낭 주변에 염증이 유발될 확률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정도의 반응으로 털이 제거되는 사람은 모낭염을 경험할 가능성이 없지만 일부 환자분들인 경우에는 겉으로 모낭 주변의 붉은 기운이나 약간 볼록 튀어나오는 그런 반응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것은 아니지만 생겼다고 해서 모낭염이 생겼다고 해서 뭐 특별히 이상한 반응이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모낭염이 생기면 1, 2주일 정도 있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딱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딱지는 왜 생기냐 하면 피부 표면에 온도가 올라가서 피부 표면 반응이 있을 때 생기게 됩니다. 보통 모낭의 타겟은 제가 다른 유튜브 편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피부 좀 깊이 있습니다. 진피의 중간층 정도부터 털의 줄기세포나 아니면 털의 유두세포들이 있고 그것들이 작용을 해서 털을 만들기 때문에 그쪽 부분을 파괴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타겟을 파괴시키는 반응이 아니라 피부 표면에 필요 없는 반응이 생기게 되면 딱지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제모용 레이저는 딱지가 생기더라도 피부 표면을 보호하는 장치, 피부 냉각 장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심각한 딱지가 생기는 게 아니라 얇은 막처럼 생깁니다. 그래서 딱지가 생겨도 그렇게 두껍게 생기고 오래가는 딱지가 아니라 얇은 막으로 생기고 보통 일주일 이내에 사라지게 됩니다. 보통 일주일 전후면 딱지가 떨어지고 얇은 막처럼 생기고 갈색이나 짙은 회색 정도 생길 수 있다. 뭐 흔하진 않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딱지가 너무 전반적으로 많이 생겼다 그러면 좀 강도가 너무 강하게 치료가 됐거나 아니면 피부 표면 보호 장치가 충분하지 못했다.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착색입니다. 우리가 모든 레이저 치료는 착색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염증이 생기고 염증 후에 착색이 올 수 있는 그러한 반응은, 착색 반응은 모든 레이저 치료의 공통된 부작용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시술 받은 부위의 일부가 회색이나 갈색으로 변했다가 착색이 생기면 보통 한 두 달, 석 달 지나, 빠르면 한 달, 길면 두세 달 정도 지나면서 착색이 사라지긴 하지만 부위에 따라서는 노출 부위의 여름철인 경우에는 이 착색이 좀 신경이 쓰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특이하게도 탈색이 올 수도 있습니다. 탈색은 신경을 안 쓰는 분들은 탈색 아무 문제도 아닌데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 또 탈색도 하얗게 피부가 좀 밝아지는 거죠. 시술 부위의 일부가. 탈색이 올 수도 있는데 확률은 극히 낮지만 탈색이 오면 착색과 마찬가지로 한두 달 지나면서 서서히 원래대로 회복되지만 신경이 쓰일 수 있다. 그렇게 눈에 잘 띌 만큼 탈색이 오는 경우는 없지만 그래도 본인한테는 신경이 쓰일 수 있습니다. 빈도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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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는 두드러기처럼 약간 부풀어 오르면서 붉은 기운이 같이 있는 그러한 반응입니다. 이런 반응은 주로 종아리에 올 수 있는데 이 원인이 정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일부 논문을 보면 우리 털이 파괴되면서 우리 몸을 자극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고 알레르기 반응 때문에 약간 부풀어 오르고 붉은 기운이 있지만 한 2, 3주 지나면서 추가 자극이 없으면 저절로 사라집니다. 갑자기 이런 부풀어 오르고 붉은 기운이 있고 울퉁불퉁한 피부가 되면 상당히 당혹스러울 수 있는데 기다리면 좋아지는 트러블이기 때문에 생길 빈도가 높진 않지만 생긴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려움증입니다. 아마 빈도가 제일 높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심하게 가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고 심하게 가려운 사람들이 간혹 있긴 한데 그럴 경우에는 습진 연고나 우리 피부에 바르는 가려움증을 억제하는 연고나 항히스타민제 정도 복용하면서 며칠 기다리면 가라앉는 그런 정도의 가려움증입니다. 그 다음에는 극히 드물긴 하지만 저도 한두 케이스 경험을 해봤는데 물집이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집이 생기면 그냥 놔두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물집이 생기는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는 물집을 터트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게 있지만 이 레이저 제모를 받고 생기는 물집은 깨끗한 물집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그냥 회복이 되는 그런 물집들입니다. 그래서 물집이 생긴 경우는 전체 제가 19년 동안 손에 꼽을 만큼 한 2명 정도 경험을 해본 것 같은데 10만 건 이상, 20만 건에 가까운 시술을 하면서 한 2번 정도 경험한 거니까 확률적으로 무시할 수도 있는 그런 확률이긴 하지만 드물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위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쓰라리다, 쓰라림을 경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되게 쓰라리기 시작하면 하루 이틀 정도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 확률이 부위에 따라서 조금 다르고 브라질리언이나 성기 부위인 경우에는 쓰라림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긴 한데, 특이한 것은 쓰라렸다가 한 이틀 정도 지나면서 갑자기 증상이 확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하루 정도 지나면 불편한데 이틀 정도 지나면 갑자기 좋아집니다. 마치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갑자기 좋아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생기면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렇지만 팔다리나 얼굴이나 다른 부위를 시술 받을 때는 이 쓰라릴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10번째로 붓기입니다. 다리가 붓거나 팔이 붓거나 이런 경우에는 크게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로 부었다 하더라도 그게 환자분들이 얘기를 안 해서 모를 수 있는데, 얼굴인 경우에는 부었을 때 본인이 느끼겠죠. 그래서 얼굴이 붓는 경우는 얼굴 제모를 할 때 제가 보기에는 한 50분의 1, 100분의 1, 한 1%, 2%, 1%, 2%, 그러니까 굉장히 확률은 떨어지긴 하지만 부었을 때 예상치 못하게 부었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함을 느끼는데 보통 한 2, 3일 정도 부었다가 가라앉게 됩니다. 붓기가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모르고 갑자기 당하면 당혹스러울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얼굴 시술을 할 때 살짝 부었다 가라앉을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설명을 합니다. 물론 그 확률이 1%, 2% 아주 낮다 하더라도 미리 얘기를 해드리는 거하고 얘기하지 않는 거하고는 환자분이 느끼는 불안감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 카테고리에 속하지는 않지만 약간 논란의 소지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시술 후 경험하는 것들 중에서 특별히 카테고리를 나누기가 어렵기 때문에 기타로 이렇게 해서 보면 연고 마취를 하는 경우에 연고 마취가 얼얼하다 하는 말을 하고 이게 하루 이틀, 길면 일주일, 이주일 그런 느낌을 계속 가지고 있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아주 드물긴 하지만 뭔가 연고 마취, 시술을 하기 위해서 연고 마취를 했을 때 연고 마취가 풀리지 않는 듯한 느낌이 있다. 그런 분들이 몇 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보통 한 2, 3일 또 길면 1, 2주일 정도 지나면서 다 정상으로 회복되고 별 문제가 없습니다. 당연히 연고 마취가 그렇게 실제로 오래 가는 것은 아닌데 그렇게 느끼는 거죠. 환자분 입장에서는. 그런 분들이 아주 드물게 있었고, 그 다음에 아주 논란의 소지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겨드랑이 땀입니다.
땀이 줄었다고 느끼는 분도 있고 늘었다고 느끼는 분도 있는데, 이게 털이 없어지면서 주관적으로 느끼는 땀의 양의 변화인지 아니면 실제 땀이 많아지거나 줄어드는 것인지에 대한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일부 논문에서는 땀이 많아졌다는 논문도 있고, 또 꽤나 유명한 피부과 의사가 쓴 논문에는 땀이 줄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는 땀이 늘었다는 환자도 극히 드물게 있긴 하지만 줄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고, 거의 99%의 환자들은 땀과 무관하게 시술을 받게 됩니다. 겨드랑이 시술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땀이 변화가 있는 것을 줄이려면, 그러니까 땀이 많아지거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 부담을 줄이려면 시술을 어느 정도 이상 충분히 꼼꼼하게 강하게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겨드랑이 땀에 대해서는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별 문제가 되진 않지만 논문상으로나 아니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분들이 간혹 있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또 다른 논란의 소지인데 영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Idiopathic Paradoxical Hypertrichosis입니다. H-Y-P-E-R, Hypertrichosis. 번역하면 이유는 알 수 없는데 역설적으로 털이 더 많아졌다, 이런 뜻입니다. 역설적 다모증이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모를 했는데 털이 더 많아지는 거죠. 보면 약하게 치료했거나 털이 많지 않았는데 좀 예민하게 시술을 했거나 이럴 때 올 수 있고, 부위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어깨, 목 옆 부위, 그 다음에 구레나룻 부위. 그러니까 구레나룻하고 목 옆하고 어깨는 이렇게 쭉 다 연결돼 있죠. 그러니까 이 연결된 부위, 요 부위의 털이 많지 않고 신경 쓰일 만큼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치료를 하면 털이 오히려 시술 전보다 좀 더 많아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게 제 경험이고, 뭐 다른 경우의 보고들도 논문상으로는 있습니다. 다른 부위에도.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이렇고, 주로 중동지방 사람들한테 더 많이 생기고 동양 사람들한테도 꽤 생기고 백인들한테는 조금 더 빈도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렇지만 하여간 우리나라에서도 제모 시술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반응에 대해서 경험을 하는 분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역설적 다모증. 역설적 다모증은 강도를 많이 올려서 꾸준히 치료하면 다시 줄어듭니다. 제 여태까지 경험으로는. 그리고 만약에 치료를 안 하고 기다리면 정말 대단하게 추적 관찰을 한 의사들이 있는데 10년 넘게 5년 이상 이렇게 관찰을 하면 다시 좀 줄어든다고 합니다. 많아졌던 털들이. 그러니까 많아졌던 털이 계속 평생 유지되는 건 아닌데 처음 한 3번, 4번, 5번 정도 했을 때 많아지면 기계를 바꾸거나 강도를 높여서 좀 더 공격적으로 시술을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하면 이 역설적 다모증의 이 반응이 다시 줄어드는 걸 제가 경험을 하고 있고, 대개 처음에 시술을 너무 약하게 시술을 시작했을 경우에 생길 수 있고 누락 부위가 많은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역설적 다모증에 대해서는 한번 정리를 해서 따로 방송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역설적 다모증, 겨드랑이 땀 이런 것들은 아직 논란의 소지가 있고, 얼얼하다 하는 분들은 마취 때문에 그렇다고 환자분들이 생각하지만 실제 마취 때문인지는 조금 논란의 소지가 있고, 그랬던 환자분들 다 정상으로 돌아왔으니까 이런 느낌이 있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단히 어려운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흉터입니다. 흉터가 생긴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작용 카테고리에 넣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쓴 교과서에도 흉터는 잘못 치료를 잘못했다. 강도 설정을 잘못했거나 기계 설정을 잘못했거나 피부 보호를 하기 위해서 피부 냉각 장치를 충분히 활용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거나 등등의 조건이 맞지 않아서 치료를 잘못한 것으로 봐야지, 부작용으로 본다면 있을 수 있는 부작용인데 기다리면 좋아진다 이런 카테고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흉터는 생기지 말아야 되겠고, 이것 때문에 우리 의료진들은 환자의 피부 상태나 털 상태에 따라서 또 그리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이 신체 상태의 변화에 따라서 충분한 생각을 하고 최적의 치료를 하려는 노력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약하게 치료하면 흉터가 무조건 안 생기겠죠. 그렇지만 약하게 치료하면 털이 안 빠질 것이고, 강하게 치료하면 확률적으로는 털이 잘 빠지겠지만 잘못하면 흉터가 남고, 그러니까 흉터가 남지 않는 범위 내에서 피부가 더 좋아지면서 털은 제거되는 그런 아주 최적의 레이저 제모를 하려면 상당한 경험과 최적의 강도와 최적의 기계를 선택하는 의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흉터는 감히 잘못 치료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만 인터넷 들어가 보면 흉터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얘기가 간혹 있고 TV 뉴스에도 한두 번 나온 적이 있고 실제로 저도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받고 턱 밑에나 이런 데 흉터가 생겨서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부작용이라고까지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레이저 제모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19년 동안 제모 시술만 한 의사 입장에서 직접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처럼 레이저 제모의 부작용은 다양하게 생길 수 있지만 그렇다고 부작용이 두려워서 레이저 제모 시술을 못 받는다 라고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레이저 제모 시술의 부작용의 확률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생긴 부작용도 쉽게 치료할 수 있고 기다리면 회복되는 그런 부작용들입니다. 그렇지만 레이저 제모 시술을 하고 간혹 가다가 흉터까지 생겼다는 말을 듣게 되는데, 제가 중간 설명에도 말씀드렸지만 흉터가 생기는 레이저 제모는 잘못 치료된 제모 시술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상적으로 제가 다른 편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말씀드렸던 다양한 원칙을 지키면서 정말 레이저 제모 시술을 많이 해본 실력 있는 의사가 한다고 하면 흉터가 생기는 문제는 잘못된 치료이고 부작용 범주에 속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